결혼식 당일 행복해하는 신부의 모습입니다. 서른여덟 살인 그녀는 그토록 꿈꿔왔던 아름다운 결혼식을 드디어 하려고 합니다. 최고의 결혼식을 만들기 위해 그녀는 결혼 관련 서적들을 사서 읽었으며 마음에 쏙 드는 드레스도 고심 끝에 찾았습니다. 스물 살이 된 아들이 그녀의 손을 잡고 입장할 예정이었습니다. 신부 들러리들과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최고로 행복해야 할 신부에게 어떤 비극이 닥칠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갑자기 한 남자가 뛰어들어와 신부를 향해 총을 쏩니다. 이천이 년 구월 이십육 일 그래디스 리카트를 추모하며 여성인권 존중을 촉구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하얀 드레스를 입은 수백 명의 여성들이 맨하탄 거리로 나와 여성폭력을 멈춰라, 사랑하는 사람을 죽이지 마라 등 구호를 외치며 행진합니다. 결혼식 당일 전 남자친구에 의해 목숨을 잃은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있는 그래디스의 사진을 들고 그녀처럼 남자의 집착에 의해 여성이 희생되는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며 행진하고 있습니다. 그래디스 리카트는 천구백육십 년 시월 십오 일 도미니카 공화국 어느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디스는 자유분방하고 톡톡 튀는 매력을 가졌으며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유머를 가지고 있어서 주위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녀는 열아홉 살의 미혼모로 남자 아기를 낳았습니다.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돈을 모은 그녀는 아들은 도미니카에 있는 친척에게 맡기고 혼자 미국으로 왔습니다. 그래디스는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후 아들을 미국으로 데려오기 위해 영어 공부를 열심히 했으며 지방 대학에 입학해 회계학 공부를 했습니다. 고향에서 엄마를 그리워하며 있을 아들을 하루라도 빨리 데려오기 위해서 힘든 타국 생활을 악착같이 버텼습니다. 그리고 학교가 끝나면 레스토랑에서 웨이트레스로 일을 하면서 돈을 벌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래디스에 대해서 꿈을 향해 열심히 살아가는 멋지고 재미있는 여성이라고 칭찬했습니다. 공부와 일을 병행하면서 억척스럽게 돈을 모아 사 년 후 아들 데이비스를 미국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맨하탄에 있는 회사에서 회계 업무를 보는 좋은 직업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디스는 힘든 이민 생활 속에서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으며 가족과 친척들을 알뜰히 챙겼습니다. 조카들은 그녀를 친구 같은 이모였다고 말합니다.
A little girl trapped in a <laughs> grown woman's body, you know, she liked to play around, you know, anything that a young girl would like to do.
She used to take us shopping, used to take us movies.
그래디스는 조카들이 대학 입학원서 쓰는 것도 도와주었으며 남자와 인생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조카들에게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그녀를 생각하는 조카들의 얼굴에 미소가 저절로 나옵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이 년 어느 날 지하철을 타고 업무를 보러 가고 있던 그래디스는 마흔 살 도미니카 이민자인 아구스틴 가르시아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를 보고 첫눈에 사랑에 빠진 아구스틴의 끈질긴 구애로 둘은 연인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민 온 지 이십오 년이 된 아구스틴은 성공한 사업가로 도미니카 커뮤니티에서 존경을 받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사업수단이 뛰어나고 정치에도 적극적이었으며 도미니카 비영리 단체에서 전무이사를 맡고 있었습니다. 불우한 사람들을 위해 봉사활동을 적극적으로 진행했으며 여러 개의 어린이집과 경영대학원도 설립했습니다. 그래디스는 이렇게 훌륭하고 멋진 남자친구를 사귀게 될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녀는 아구스틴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많이 사랑했습니다. 아구스틴과 그래디스는 깊은 사이로 발전하였고 사교 모임이나 사회행사에 아구스틴은 그래디스와 함께 모습을 드러내며 그녀와 각별한 사이임을 사람들에게 밝혔습니다. 아구스틴은 뉴저지 교외에 있는 노스버겐에 살고 있었습니다. 교제를 시작한 지 일 년 후 그래디스는 아들과 함께 아구스틴 집에 들어가서 같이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동거 생활은 쉽지 않았습니다. 아구스틴의 자녀들과 그래디스의 아들 데이비드 사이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집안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아구스틴이 데이비드를 그의 자식들과 차별하는 게 눈에 보였기 때문에 그래디스는 점점 불만이 생기기 시작했고 둘은 잦은 다툼을 하게 되었습니다.
She was very unhappy in the house because he got two kids. David was there. Uh, she used to complain like he never treated David well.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 년간의 동거를 끝내고 그녀는 아들을 데리고 뉴저지 리지필드에 있는 자신의 집에 돌아와서 어머니와 함께 살게 됩니다. 집에 나와서도 그들의 연인 관계는 지속이 되었습니다. 공식적인 모임이나 행사에 항상 아구스틴은 그녀를 데리고 나갔으며 사람들은 그녀를 그의 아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디스는 더 이상 아구스틴과의 관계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남자와 결혼해서 가족을 이루고 안정적으로 행복하게 살고 싶었지만 한 번 결혼을 실패했던 아구스틴은 재혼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는 그녀가 결혼을 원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녀를 놓아주기는커녕 자기의 소유물처럼 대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그녀를 힘들게 했던 것은 그의 바람기였습니다. 사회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는 아구스틴은 항상 많은 사람들을 만났으며 여자들을 바꿔가며 바람을 피웠습니다.
He liked women too much. He was not happy with one.
그래디스는 아구스틴이 자신을 남에게 보여주는 용도로 이용하고 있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그와의 관계를 끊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지인들에게 아구스틴이 자신을 하나하나 통제하며 꼭두각시처럼 행동하기를 원한다고 불만을 얘기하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원하는 대로 그래디스가 따라주지 않거나 헤어지자고 하면 총으로 그녀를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자기를 해칠 것 같아 무서웠기 때문에 감히 헤어지자는 말을 그에게 꺼내지 못했습니다.
And they was arguing, and he took the gun, and she ran to the bathroom and she locked the door.
천구백구십팔 년 겨울 아구스틴이 스물세 살 여자와 바람을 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그래디스는 그에게 이별을 통보했고 드디어 그에게 벗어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아구스틴과의 칠 년간의 연애를 그녀는 끝냈습니다. 아니, 끝냈다고 혼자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디스는 그녀가 일하고 있던 맨하탄 사무실 근처의 한 식당에서 서른여섯 살 회계사인 제임스 프레스튼을 운명처럼 만났습니다. 그래디스처럼 맨하탄 근처에 직장이 있던 제임스는 그녀를 우연히 여러 번 스쳐 지나가며 보게 되었고 항상 웃는 얼굴을 하고 있는 아름다운 그녀의 모습에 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식당에서 우연히 또 보게 된 그는 용기를 내서 데이트를 신청을 합니다. 그래디스는 자기를 끔찍히 아끼고 존중하는 제임스의 모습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만났던 남자들은 그녀를 집착하고 조종하려고만 했었습니다. 남자를 사귀면서 이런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 둘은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약혼을 하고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그래디스는 항상 아이들이 많은 가족을 부러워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제임스도 그녀만큼 아이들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아이를 낳고 싶어서 결혼을 서두르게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그래디스가 어린 시절부터 바라던 꿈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그래디스는 항상 아름다운 결혼식을 꿈꿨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려던 참이었습니다. 약혼한 지 몇 달밖에 안 됐는데도 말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십육일 일요일 아침 뉴저지 리지필드에 있는 그녀의 집에서 결혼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신부 들러리로 온 그녀의 여덟 명의 조카들과 행복한 그녀의 모습입니다. 그날을 영원히 기록하기 위해 온 사진작가와 비디오그래퍼가 결혼식장으로 출발하기 전 집에서 준비하고 있는 신부의 모습을 영상과 사진으로 담고 있었습니다. 결혼식이 끝나면 참석한 모든 사람들과 밤새도록 파티를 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들과 사진을 찍고 어머니와 사진도 찍었습니다. 웨딩 잡지에서 열심히 보았던 모델들의 포즈도 따라해 사진을 찍기도 합니다.
Okay, huélela.
집 앞에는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와 하객들을 태우고 교회로 갈 롤스로이스와 리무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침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결혼을 준비하며 사람들과 웃고 떠드는 그레디스와는 대조적으로 몇몇 사람들은 집 밖에 수상한 움직임에 신경이 곤두서 있었습니다. 결혼식에 초대받지 않은 아구스틴이 그의 차를 타고 그녀의 동네를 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Agustin Garcia passed by in a car. So I was gonna go tell her, you know, but like one of the bridesmaids, she told me, no, don't tell her, you know, you're gonna ruin the wedding, you're gonna get her nervous.
길 건너편 차 안에 있는 아구스틴을 발견한 그레디스 오빠는 그에게 가서 왜 여기 왔냐고 물었습니다. 아구스틴은 자기도 결혼식에 초대받았다고 말하며 자연스럽게 차에서 내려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의 손에는 서류 가방이 들려 있었습니다. 당황한 그레디스의 오빠는 그의 뒤를 황급히 쫓았지만 제대로 말릴 틈도 없이 아구스틴은 서류 가방에서 총을 잽싸게 꺼내더니 신부한테 여러 번 발사합니다. 그레디스 오빠가 아구스틴에게 몸을 날려 총을 뺏으려고 그와 몸싸움을 하고 있는 동안 놀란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신고를 받은 리지필드 경찰관들이 몇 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남자 둘에게 잡힌 채 자살하고 싶다고 소리치고 있는 아구스틴의 손에 경찰은 수갑을 채웠습니다. 마흔일곱 살 아구스틴 가르시아는 그레디스를 살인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레디스 리카트는 현장에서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재판은 이천일 년 시월 이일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레디스의 약혼자인 제임스도 가족들과 함께 법정에 참석했습니다. 아구스틴이 그녀를 살해했다는 사실은 증인과 증거가 충분했기 때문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아구스틴은 그레디스가 사건 발생 바로 직전까지도 자기와 아주 가까운 사이였다고 주장합니다. 며칠 전까지 아구스틴 집에 와서 육체적인 관계까지 가졌으며 거의 아내 같았던 존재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그녀가 갑자기 다른 남자와 결혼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큰 배신감을 느꼈으며 분노가 치밀어 올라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지르게 되었다며 과실치사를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아구스틴의 변호인단은 뉴욕주에 있는 도미니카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있는 훌륭한 정치인이자 사회봉사자인 아구스틴 가르시아가 아내처럼 생각했던 여자친구의 배신으로 인해 우발적으로 실수를 한 것이라고 여론을 조성하기 위해서 각종 미디어에 인터뷰를 하고 다녔습니다. 도미니카 커뮤니티는 아구스틴의 편에 서서 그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계획 범죄로 판결받게 되면 감옥에서 평생 살아야 하기 때문에 과실치사로 만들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했습니다. 그리고 사건 당일 그가 집안에 들어갔을 때 남자들이 자기한테 달려들어 총을 뺏으려는 과정에서 실수로 발사가 되었고 우연히 그래디스가 세 발이나 맞았다며 말도 안 되는 허위 진술도 했습니다. 그래디스가 바람을 피우다 벌을 받았다는 여론이 만들어졌으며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그래디스의 가족들은 피해자를 두 번 죽이는 짓이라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The Spanish community was so confused, thinking that she deserved that, that you know, to get killed because uh, she have two men. She was playing with his, uh, with his feelings, which is not true.
하지만 피고 측의 주장과 다르게 그래디스가 아구스틴과 헤어진 후 계속되는 그의 집착과 스토킹으로 많이 힘들어했으며 그의 잦은 협박으로 많이 두려움에 떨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래디스 이웃들의 증언에 따르면 아구스틴은 결혼식 며칠 전부터 그녀의 집 근처에 자주 나타났으며 차를 약간 떨어진 곳에 주차한 후 그녀의 집을 수상하게 쳐다보곤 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결혼식 한 달 전 약혼자인 제임스가 그래디스 집에 있을 때 아구스틴이 집에 와서 난동을 부렸습니다. 그는 소리를 치면서 창문에 돌을 던졌고 그녀는 구일일에 신고했습니다.
I finished with him about three months ago, and he's breaking my window because I don't want to open the door.
He's outside now?
He's, he's yes, he's breaking my window.
Okay. All right, we'll send somebody right up.
He has to hurry up because.
우발적 범행이라는 주장은 신빙성이 없어 보입니다. 이천일 년 시월 이십이일 배심원단은 우발적 범행이 아닌 계획적 살인으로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Trust the law, and I believe that the truth at the end of the trial is gonna be.
그리고 아구스틴 가르시아는 삼십 년 후 가석방이 가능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영상 제작에 힘을 보태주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